안녕하세요. 조지아 한인 부동산 협회 회장 샤론 황입니다. 예, 오늘 여기 The River Club이라고 아주 좋은 골프장에서 저희들이 골프 친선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늘 join하시는데요. 지금까지 골프 대회 저희 협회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지만 이번이 역대 최대 참석 인원 수가 됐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너무나 좋은 곳에서 골프를 하기 때문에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목적은 저희 부동산인들과 연계된 비즈니스, 은행, 융자, 그리고 builder들, 고객님들, 많은 분들 함께 친선의 목적으로 했거든요. 많은 분들 join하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부동산 협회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틀랜타 똑똑부동산 레이첼 킴입니다. 네, 오늘은 조지아 한인 부동산 협회 제4회 골프 대회가 있는 날인데요. 제가 올해는 부회장이랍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 이제 스와니에 있는 the river club이라는 데서 하거든요. 오늘 참가도 많이 해주시고 스폰도 많이 해주셔서 오늘 참 좋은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협회 총무 크리스틴 여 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사회 골프 대회를 하게 됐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turnout이 너무 좋아요. 스폰서님들도 정말 많이 파트너십을 해주셨고 또 플레이어도 지금 100분 넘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이렇게 register를 해주셔서 오늘 굉장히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활기찬 registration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즐겁게 골프 날씨도 너무 좋은데 치시고 그리고 또 이따가 시상식에서 즐거운 시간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허리야. 허리야. 네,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기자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우리 부동산 협회 골프 대회 왔습니다.
네. 네. 날씨가 좋네요. 기가 막히네.
아, 오늘 날씨 진짜 최근 중에 최고다.
네. 시원하니.
어디 안 가고 여기 그냥 짱박혀 있어도 <laughs> 오늘 촬영 없습니다, 여러분.
아, 네.
<laughs> 너무 좋아. 여기 어디야?
리버 클럽이죠.
리버클럽. 여기가 그렇게 치기 힘든 곳이라며.
아무나 못 온다는 거. Private이라. 네.
그런 와중에 우리는 또 많이 오지. 리버클럽. <laughs>
<laughs> 여기 집도 찍었었고, 네.
그러니까, 예.
돌로 된 집.
야, 오늘 어쨌든 사회 첫 해가 누구였지?
네.
어느 분이 회장 때 있었지?
한현 회장님 전에?
한현 회장이 아마 처음에 했을 때.
한현
오늘 그 양반 어디 갔노? 못 본 것 같은데.
맞네, 진짜.
아무튼 한번 계속 돌아보겠습니다.
네.
운전 잘하세요.
고!
뿌밤 뿜빰 빠밤 빰빠라빠빠빰 빠라바빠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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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뭘 자꾸 빨아.
<laughs> 아니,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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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지 말고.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믿고 못 맡기겠는데요?
이거는 골프고 저는 부동산에는 믿고 맡기십시오.
We gonna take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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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na take it to the top. I'm gonna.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밀리어네어 부동산 대표 유은희입니다. 오늘 이 화창한 가을날에 우리 부동산 협회에서 골프 토너먼트를 해서 즐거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네.
이 리버클럽 정말 멋있는 제일 최고의 private 그런 골프장인데요. 저희가 오늘 하루 완전히 빌렸습니다.
와, 여기 쳐보셨어요? 이 골프장?
저 오늘 처음 왔어요. So exciting.
몇 타 예상하십니까?
저는 뭐 다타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시죠? 앙초보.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몇 타 예상?
아, 그럼 잘 몰라요.
<laughs> 어?
골린이어가지고.
아, 그래요?
오늘 너무 신날 것 같고요.
<laughs> 복장은 골린이가 아닌데? 복장은 프로 선수인데? <laughs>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 열심히 하시는 모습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부회장님은 오늘 참석을 하시죠?
아, 그럼요.
네. 몇 타 예상하십니까?
명랑 골프? <laughs> 아, 재밌게 그냥 놀으려고 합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지난번에 뭐 장타상도 받지 않으셨나요?
뭐 장타상도 받고 뭐 2등도 하고 뭐 그쵸?
2등도 하고.
<laughs>
오늘은 뭘 노리세요?
오늘은 1등 노리고 아니다.
1등.
홀인원.
홀인원?
25,000불.
25,000불이요?
예, 네네네.
와.
아주 갑니다.
네.
아, 내가 밥 살게요. 홀인원 되면.
저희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뭐 들고 계신 건 뭐예요?
오늘 상품이에요.
뭐가 들었어요?
여기 수건도 들었고요.
네.
드링크도 들었어요.
아, 상품은 아니고 다 나눠주는 건가 보다.
네.
<laughs>
오신 분들한테 다 나눠드리는 거예요.
네네네. 이거 오늘 뭐 맡으셨나 봐요? 임원이세요?
아, 저는 홍보부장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거 나눠주고 계시는구나.
네.
오늘 골프도 직접 치세요?
아닙니다. 복장만 갖췄습니다.
아, 응원으로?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일찍 몸을 풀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몇 타 예상하십니까?
오늘 최대한 조금 치겠습니다. <laughs> 몇 타까지는 아니고요.
아, 네.
보기 게임까지 하겠습니다.
아, 보기 게임.
Low 보기 게임까지 try 해보겠습니다.
그 정도면 1등 할 수 있나요?
아, 워낙에 잘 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
아, 1등 좀 어렵고.
최대한 뒤에 조심하세요. 저희 클럽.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예.
네. 오. 한 번 더? <laughs> 오, 폼은 굉장히 좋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복장이 굉장히 멋있네요. 네.
멋있어요?
네, 베스트 골퍼를 노리시는 복장 같은데?
야, 베스트 골퍼는 너무 많아 지금.
아, 그래요?
<laughs> 너무 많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야. 자, 몇 타 예상하십니까?
아, 예상 안 하고 치려고.
예상 안 하고 <laughs> 그냥 즐기겠다.
<laughs> 그냥 즐기겠다.
아, 오케이.
가을을 느끼겠다.
알겠습니다.
네네.
아닌데.
여왕님. 여왕님.
안녕하세요.
오늘 또 골프의 여왕이구먼.
예, 오늘 또 골프 여왕 또 보여드려야지 또.
골프 자신 있습니까 오늘?
예? 몰라요. 너무 못 쳤어. 여왕한다고 바쁘잖아요.
오케이. 수고하십시오.
힘 빼고 그냥 마음을 비우고 치겠습니다.
너는 왜 여기서 나타난 거야? 어? 남미에 있다가.
놀러 왔지롱.
아, 대박. 더 작아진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뒤에서 긴가민가 했네.
더 조그매 보여요?
네.
아, 하이힐에서 내려오니까.
펜던트도 더 작아진 것 같아.
<laughs>
뭐야, 미니멀로 바뀐 거야 이제?
네, 일찍 오셔서 수고 많으십니다.
네, 오늘 좋은 성과 있길.
제가 봤을 때는 오늘 한 분만 이기시면 됩니다.
누구?
아, 그래요?
남편분보다만 잘 치시면.
아, 오늘 남편분.
저희 남편 못 이겨요.
그래요?
어제 WMB 행사에 안 오시고 뭐.
이거 TW 행사입니다.
아, 그래요?
우리 너무
아, 친하시다고 너무 많이 뜯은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들었어. 이거 뭐야 얘는? 아, 이거 괜찮아.
자의로 사시는 겁니까? 아니면 강매당하신 겁니까?
반반이에요. 아, 이런 거 donation입니다.
아, 그럼요. 멋있으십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스폰서님, 예, 이번에 홀 4개나 스폰해 주셨어요.
와.
멋있죠?
그렇게 저렇게 얘기하면 누군지 내가 오해하노.
아, 부동산 언니.
아, 언니야?
아니야, 언니야.
핑크 언니야네, 오늘.
안녕하세요.
Listing 사인을 꽂아야 되는데 이런 사인을 꽂고 있네.
오, 캡틴 루이도 있네?
네, 캡틴 루이도 이번에 2개 홀이나 해주셨어요.
다들 원래 이렇게 존댓말 쓰는 사이였어요? 다들? 네. 다들 왜 이렇게 골프장 오니까 되게 젠틀해지네, 이 사람들. 재밌다.
다 초면이에요. 처음 봐요. 화면으로만 보다가.
아니, 공이 어디 간지를 못 봤어요.
아, 나 진짜. 카메라. 그냥 nice shot 하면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그냥 nice shot 하면 돼요.
와.
아, nice shot.
소리가 다르네. 소리가 달라.
또 저쪽에 빠진 거 아니에요?
이 정도는 장타상 안 되나요?
장타상 홀이 있어요.
아, 따로 있구나.
네, 그럼요.
멋진 샷 부탁드립니다.
퍼팅은 이 멋진 샷이 안 나와요. <laughs> 퍼팅이.
좋다. 이거 라인 잘 탔어. 잘 탔는데.
오. 아.
야, 이것도 세네.
믿고 못 맡기겠는데요?
<laughs> 이거는 골프고 저는 부동산에는 믿고 맡기십시오.
잘 쳤어, 잘 쳤어. 들어가. 이걸.
와, 대표님 공이 아슬아슬하게 벙커를 <laughs> 지금 비켜있네요. Nice shot. 오늘 몇 타 정도 예상하십니까?
한 30개 오버?
30개 오버? 네.
카메라가 오니까 더 못 치는 것 같아.
못 치겠어.
네.
저희가 지나다닐 때마다 한 번도 넣으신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laughs> 제대로 넣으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셨어요.
오, 세 개네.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그거 찍고 있으니까 안 돼.
<laughs> 물러가겠습니다.
목입니다. 아, 꺼, 꺼, 꺼. 꺼.
좀 차려 입었다.
야, 끄라니까 하지 마, 하지 마. 부담되겠다. 나 안 맞으면 욕할 거다. 편집해라.
아우, 씨. 아우, 허리야. 네. 아, 허리야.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오케이, 살았어.
이거 잘못했다.
아니,
내가 지금까지 잘했는데.
다시 쳐, 다시. 이건 아니야.
아시잖아요. 지금까지 잘 쳤는데.
아니, 누가 넣어? 아무도 몰라.
이것만 찍었는데 어떡하지?
아니, 나 지금까지 잘했다고. 아니, 언제 나타나신 거예요?
카메라 탓이었어.
오. 나샤.
벙커인 듯?
영상에는 처음 찍은 걸로 나갈 겁니다.
아, 안 돼! 두 번째 걸로 플리즈.
형, 이거 한 번에 나오면 내가 윙 쏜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Nice catch.
어디?
아우.
My bad. 가족 사진 하나 찍을까?
네, 그럴까요?
뒤에 계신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이 사진 찍을 때 긴장돼서 잘 못 쳤다고.
네, 맞아요.
너무 아름다운 분들이 사진을 찍으니까.
아, 그럼 우리는 아닌가 본데?
아, 그런가 보다.
우리 아닌가 따라오는 팀이 있어요.
<laughs> 갈게요.
이렇게 부담 갖게.
드라이버 지린다.
드라이버 지린다?
어차피 공 날아가는 거 안 보이니까.
그냥 폰만 잘 잡으면 돼요.
안 날아갔어도 잘 친 척하고 있어요.
오케이.
샷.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저 못 치는데 안 찍어도 되는데.
아, 뭐 오늘을 위해서 파라곤 골프장에서 살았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 예, 누가 그런 뻥을 쳐.
아, 뭐 다 찍혔는데 뭐.
그러지 마세요. 조사장이 얘기했지? <laughs> 한번 딱 만났구만.
Let's go.
불에 빠지겠다. 너무 멀리 갔다.
<laughs> 파라곤에 살았다는 사실은 거짓이었던 걸로.
한 번 갔어요.
파라곤에서 운동했는 걸로.
그렇지. 숨쉬기 운동.
안녕.
Nice putt.
아이고, river club 힘듭니다. 힘들어, 힘들어.
오!
오, 처음이야, 처음.
야, 카메라 체질이신데? 다들 카메라 갖다 대면은 다 못 넣으시던데.
베어스 베스트 실력 이거밖에 안 돼요?
홈그라운드가 아니라서.
Nice.
샷. 그럼 다들 순조로우십니까? 타수가?
재밌게 치고 있어요.
순조롭게 쭉쭉 나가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택시.
우버 부르셨어요?
네. 여기 어디야? 로렌스빌까지 얼마예요?
한 $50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부동산 협회 달아놓으세요.
<laughs>
잘 찍었습니다.
어머! 몸은 안 나와. 몸만 나오지.
Nice shot.
<laughs> 끝까지 따라. 그거 하지 말라고. Good shot!
너의 말만 들으면 또 모든 게 다 나의 잘못이겠지. 너를 위해 얼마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은 무슨. <laughs> 참 골프도 안 치는데 참 잘 다녀.
그러니까요. 다들 카메라만 대면 얼어가지고 실력이 안 나오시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 마지막에 와 그래도 넣었어 결국은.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리버클럽에 한번 쑥 돌아다녀 봤습니다.
네.
네 번째 대회. 뭐 성공적으로 잘 치렀는 것 같아.
날씨도 일단 너무 좋았으니까요. 그리고 이번에는 또 굉장히 반가운 스폰서가 보이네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부동산 조지아 부동산 협회 한번 쓱 돌아봤고, 앞으로 이렇게 우리 아틀란타 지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 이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부동산 자격증이 있지만 아직도 협회에 가입 안 하신 분들 꼭 가입하셔서 이렇게 좋은 이제 relationship 가지시고,
네. 네. 친목도 도모하시고 골프도 치시고, 네.
또 선배님한테 도움도 받고, 네, 그럼 좋을 것 같습니다.
교육도 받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빠밤 뿜빰 빠밤 빰빠라빠빠빰 빠라바빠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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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뭘 자꾸 빨아.
<laughs> 아니, 아니, 뱉어 뱉어 뱉어, 빨지 말고.